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? 사실 그 얘기를 좀 저는 해주면 어떨까 싶어요. 왜냐면 이제 직접 경험을 하셨잖아요. 재수 때 국어 시험에서 너무나도 충격적인 그때 심정은 어땠어요?
네. 네. 음. 시험지 딱 받았을 때.
그죠? 지금 받았는데 새로운 유형이 막 나오고 지문 막 엄청 길고 막 보지도 못했던 거 막 나오고 해가지고 지금 당황 막.
네. 일단 제일 먼저 들었던 생각은 여기서 말려버리면 난 죽도 밥도 안 된다.
음. 어. 아, 정신 차리자.
네.
어.
정신 차려서 글자를 보자. 긴장하면은 사람이 영어도 마찬가지고 해석을 하던 게 해석이 안 돼요.
음. 음.
똑같은 문장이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몇 번을 읽고 시간 부족하니까 막 불고 찍고 이러니까 성적이 그러고 나서 아, 저 연습할 땐 잘 나왔는데 시험만 보면 성적이 안 나와요.
예. 맞아, 맞아.
이렇게 되는 거죠.
그니까, 어.
근데 둘 다 영어든 국어든 중요한 게 시험을 딱 들어가서 평소보다 집중이 딱 안 돼서 문제가 안 보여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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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해야 되는 게 그냥 작정하고 해석을 하자 하고서 해석을 들어가는 거예요.
어떻게 해야 돼?
원래는 만약에 I am 이혜진이 나는 이혜진이다가 되게 잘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.
어.
당연하게 빠르게 막 1초 만에 딱 해석이 되는데 들어가면 긴장하면 그것마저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.
음. 어, 어.
그러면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I가 뭐지? M이 뭐지?
아, 그 정도로?
첫 문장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.
어.
그렇게 보면 I 알고 M 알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다 아는 단어인데 긴장하니까 이게 조합이 안 되는 거거든요.
음.
딱 첫 문장만 아예 그냥 놔버리고 엄청 자세하게 난 이걸 해석할 거야.
아, 오히려, 네.
이 생각을 하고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.
아, 오히려 천천히. 마음 급하니까 막 건성으로 그냥 밑줄만 치면서 쓱쓱 넘어가니까 그런 게 아니라, 어.
음, 음. 근데 이게 사람 머리가 한 번 이해가 되기 시작하면 다시 그게 풀리거든요.
음.
국어도 첫 문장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.
아, 맞아요. 예.
지문이 신채호가 나오고 막 슈퍼문이 나왔는데 첫 문장이 이해가 안 가는데 뒤에 게 이해갈 리가 없잖아요.
네. 네. <laughs> 아니, 신채호와 슈퍼맨이 같이 나온 지문이 역대 문제 풀면서 있었던가요? 나 처음 듣는데.
아니, 같이 나온 건 아니고 따로 비문학 지문이었어요.
아, 네. 아, 이건 도대체 무슨 조합이죠?
15년도 수능이었어요.
신채호와 슈퍼맨.
슈퍼문, 슈퍼문.
아, 슈퍼문.
슈퍼.
아, 슈퍼맨이. 갑자기 왜, 신채호 선생님이랑 슈퍼맨이 왜 갑자기 깜짝 놀랐잖아요. 네.
이거를 첫 문장을 이해를 하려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나는 이걸 해석할 거다 하고서 첫 문장이 이해가 되면 그 다음 게 이거랑 이어진 거니까 그때부터는 이게 풀려서 다시 눈에 들어오거든요.
음, 음, 네. 음.
그래서 저는 딱 안 된다 싶으면 첫 문장을 무조건 하나하나 한 단어 한 단어 뜯어봤어요.
어, 맞아. 어. 음,
그래서 얘를 내가 주제가 뭔지를 이렇게 생각해 보려고 해석을 정말 한 거죠.
음, 어, 어.
해석.
아니, 진짜 그 맞는 말인 게, 왜냐면은 마음 급하니까 첫 문장은 진짜 읽지도 않고 그냥 지나가니까 이건 뭐 안 읽고 중간부터 읽는 거나 다름이 없어. 중간부터 읽으면 여러분 그 이해가 되겠어요? 앞에 이 맥락이 있는데 갑자기 중간부터 읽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.
네.
읽고 나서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. 그리고 문제 뭐 풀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첫 문장을 어쨌거나 제대로 이제 잡고 그러고 하면 이제 확실히 뭐 좋은 방법이네요.
네, 그쵸.